예, 열세 번째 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가족관계를 얘기하는데 아내, 남편, 자식, 아버지. 아, 자식, 쌍친은 뭐냐면은 쌍쌍 한, 이제 두, 그러니까 두 쌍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쌍, 두 쌍이니까 부모가 부 하나, 아니야, 부 한 분, 모 한 분. 그래서 쌍친이에요. 그 친자는 어버이 친자입니다. 친할 친자, 어버이 친자. 가화, 아예 집안 전체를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내, 남편, 자식, 아버지, 자식, 부모 이렇게 합해서 가정이 된다 하는 가정이 이제 한꺼번에 이루어졌는데, 어, 이것도 뭐 같이 연결된 시는 아니고, 어, 두 개가 나눠졌는데 어떻게 보다 보니까 잘 어울리네요. 처현, 아내 천자, 어질현자야. 어질다는 거는 뭐 어질다, 착하다 이런 게 또 되고, 어질다는 착하고 현명하고 지혜롭다는 거예요. 아내가 착하고 현명하고 지혜로우면은 남편이 과실, 과실은 잘못하는 거죠. 실수하거나 잘못하는 거가, 허물 짓는 거가 적다, 적을 소자예요. 이렇게 쓰면은 작다는 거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더 했으면 적다 혹은 어리다, 이런, 뭐 이거 둘, 여기도 어리다는 뜻이 있으니까, 예. 이건 작다, 이거는 어리, 적다, 어리다 하는 거죠. 아내가 현명해가지고 지혜로우면은 남편의 과실이, 실수가 적어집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그 신사임당의 남편이 이원수죠. 율곡의 아버지죠. 그 이원수가 좀 약간 좀 남편으로서, 아까 율곡 선생이 아버지로서는 좀 모자랐던, 그래서 가끔 권세가 집을 기웃거리면서 실력은 없으니까 거기서 벼슬자리 하나 얻을까 기웃기웃하면서 잔심부름도 많이 하고 이제 창피한 짓을 했는데, 신사임당이 당신 그런 거 하지 말라 하고 철저히 이제 잘 관리를 어느 정도 했어요. 그래도 가끔 술 먹고 딴짓하고 이제, 어, 실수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더, 어, 많았을 실수를 적게 했죠. 그러니까 아내가 현명하고 지혜로우면 남편을 잘 관리하고 좀 이렇게 지혜롭게 만들어가지고 남편의 과실이 적다.
자식이 효도하면은, 자식이 효도하면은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 마음이, 이건 관대하다는 거예요. 아버지 너그럽다. 어, 너그러울 관자. 그렇죠. 아무래도 자식이 효도를 하면은 아버지가 자식을 볼 적에 너그러워지고 또 딴 일을 할 적에도 마음이 넉넉해져 가지고 너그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식이 효도하면은 아버지의 마음이 너그러워진다. 자식이 효도하면은 또 어떤 덕이 있냐면, 이게 원래 하나의 시였으면 이렇게 자효 자효 이렇게 두 개 나오진 않아요. 연결된 거기, 연결시킨 거기 때문에 자효가 또 나와요. 쌍친. 요 친자는 어, 어버이 친자, 어, 친이고 친, 친할 친자예요. 왜 어버이 친자냐면 아들이, 그러니까 자식이 밖에 나가가지고 늦게 들어오니까 보긴 보는데, 예, 보는데 그냥 동, 동구 밖에 나가서 보는 게 아니라 동구 밖에 나무 위에 서가지고 나무 위에 올라타가지고 높은 데 올라가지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만큼 오면은 안심이 되면 이제 내려와서 안 본 척하고 하는 거. 그게 이제 어버이 마음에서 어버이 친자예요. 나무 위에 서가지고 저 멀리 오는 걸 바라보는 그런 마음. 그게 친입니다. 쌍친이니까 아버지하고 어머니죠. 쌍친. 부모, 그거 대신에 이제 아까처럼 부모를 갖다 집어넣어도 되죠. 그렇죠? 쌍친 대신에 부모를 넣어도 되는데, 이제 말들을 이제 자꾸, 어, 어휘를 늘크는 거예요. 자식이 효도하면 부모님이 즐거워한다. 즐거울 낙자. 어, 즐거워한다. 가화만사성 많이 들어봤죠. 집안이 화목하면은, 집안이 화목하면은 만 가지 모든 일들이 다 성공한다 이거예요. 네, 성공한다. 다 이루어진다. 가정이 화목하지 않고, 어, 서로 싸우면은 남편이 밖에 나가서 일할 적에 집안 걱정이 돼가지고 제대로 일을 못하죠. 또 남편이 밖에 가정이 화목하지 않으면은 그 아내가 집안에서 남편 걱정하느라고 집안일을 제대로 못해요. 자식들도 그러고. 그래서 집안이 화목해서 일치단결해가지고 잘 굴러가면은 모든 일들이 잘 성공하게 되고 이루어지게 된다 하는 뜻입니다. 예, 같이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현부가소요 자효 부신관을 자효 쌍친나기요 가화만사성.
저현 부가소요 자효 부신관을 자효 쌍친나기요 가만사성이라. 예, 여러분 뜻을 마치겠습니다.